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우당작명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2024년 4월과 그리고 5월 중 제왕절개로 출산을 생각하고 계시는 전국에 계시는 산모님들에게 제 우당작명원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로 출산택일을 진행한다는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산택일이요. 양력으로 2024년 4월과 5월 중입니다. 5월 중. 자, 음력으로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2024년 4월 1일이 음력으로는 2월 23일입니다. 2월 23일 또 5월 말은 언제냐? 음력으로는 4월 24일입니다. 이 사이에 출산택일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 장명원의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로 해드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왕절개입니다. 제왕절개. 어느 분들은 자연분만을 하시는 분들이 출산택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이제 모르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연분만은 어디까지 자연분만이기 때문에 출산택일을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장명원의 그 네이버 카페에서 출산택일 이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부분 그렇습니다만 요즘은 스마트폰을 훨씬 많이 이용을 하시죠. 아무튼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서 네이버 그 검색창에 우당작명원 카페 또는 우당 카페 등을 이제 검색을 하신 후에 카페에 오셔서 회원 가입을 먼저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회원 가입을 하신 후에는 무료출산택일 게시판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출산택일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먼저 필수이행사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필수이행사항은 별로 어렵지 않으니 좀 잘 보시고 이행하신 다음에 출산택일을 신청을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자, 필수이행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필수이행사항. 이 필수이행사항은 카페 필수이행사항이에요. 카페 필수이행사항이 돼요. 카페. 자, 맨 먼저 카페 오시면은 이제 가입 인사를 먼저 합니다. 가입 인사. 그 다음에 가입 경로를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가입 경로. 그 다음 출석 체크.
아주 기본입니다. 출석 체크. 출석 체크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게시판이 다 있습니다. 게시판에서 간략히 표시만 하면 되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어느 분들은 또 이렇게 하나만 한다든가 또 두 개만 한다든가 해가지고 일일이 제가 지적을 하는데 좀 거북합니다. 그래서 꼭 해주십사 부탁을 드려요. 두 번째는 저희 카페는 끝말잇기라는 게 있습니다. 끝말잇기 게시판. 끝말잇기 게시판에 글쓰기 3회를 해주십사. 3회 부탁입니다. 끝말잇기 게시판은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한 번씩 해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려요. 그리고 끝말잇기에다가 약간 설명이 이렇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약간의 시간은 좀 소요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끝말잇기 게시판 3번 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저희 카페 메인 페이지 상단 뭐가 있냐? 전체 공지글 있습니다. 전체 공지글 댓글 달기. 자, 전체 공지글이 이제 있는데 전체 공지글이라고 해봐야 9개나 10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공지글 댓글을 달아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면은 그냥 대부분 거의 그렇습니다. 물론 잘하신 분들도 있어요. 제목만 보고 그냥 댓글 답니다. 어느 분들도 한 두어 줄 읽다가 다시는 분도 있고, 그나마 다 보고 다시는 분들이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제가 왜 알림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띵동띵동 하다 보니까 금방 알 수 있어요. 아, 저분 댓글을 너무 빨리 단다. 1초 간격으로 다네? 2초 간격으로 다네? 이게 알 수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 잘 읽어보시고 끝까지 좀 파악을 한 다음에 댓글 주십사 이런 부탁을 드립니다. 특히 동영상은 좀 보시고 또 저 댓글 달아야 되는 동영상도 쓱 제목만 보고 밑에서 댓글을 달아버립니다. 제가 모를 줄 알아도 다 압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또 택일은 잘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안 되죠. 서로 오고 가는 정인데 그렇게 좀 잘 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 저도 성의껏 택일을 해 드립니다. 꼭 그건 명심을 해서 부탁을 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출산 택일을 해 드리면 아기 출산 후에 작명을 하지 않겠습니까? 작명을. 근데 그 작명을 제가 이제 작명 전문가이기 때문에 저희 우당 작명원에서 하겠다고 그 예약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예약은 이제 그 출산 택일 그 난에 표시를 한 그 사항이 있습니다. 거기다 표시만 하면 되게 돼 있어요. 예약을 하신 분들은 다소 어렵다는 이 3번은 필수이행사항 생략을 해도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생략 해주시면 더 좋고요. 생략을 해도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 우당은 네이버 카페에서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2006년 1월부터 18년이 지났어요. 무료로 출산택일을 하고 있으나 많은 그 산모님들과 그 가족분들이 저희 카페를 몰라서 못 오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산모님들이 가입된 맘카페나 임산부 카페에 간단한 홍보 댓글을 그러니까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택일 결과를 보시고 댓글 문안이 있습니다. 그대로 복사를 해서 맘카페나 임산부 카페에 올려주셔서 다른 분들도 알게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카페 주소인 그 URL 이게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홍보, 광고 이렇게 한다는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댓글로 이렇게 표시를 해 주십사 돼 있어요. 그리고 출산택일을 받으시고 아기 출산 후에 이름을 잘 지어야 하는데 간혹 엉뚱한 실력 없는 작명소에서 이름을 짓거나 또는 시댁이나 친정에서 이름을 지어준다고 하면서 작명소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작명소 선택을 잘 못해서 사주에 맞지 않는 이름을 짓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주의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댁이나 뭐 친정에서 이름을 지어준다고 하는 것도 직접 짓지는 않을 거예요. 다 작명소를 선택을 해서 짓는데 작명소가 많이 난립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 선택을 하면 이름의 기본 정도는 맞출 수 있으나 가장 중요한 사주에 맞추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제가 강력하게 드립니다. 참고로 저희 카페에서 출산택일을 받고 출산을 한 후에 저희 우당작명원에서 이름을 짓는 경우에는 아시겠습니다만 작명료도 그 카페 다 내용도 있어요. 작명료도 착한 가격인데 또 카페 회원들은 할인도 조금 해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이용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름의 모든 원칙은 물론 사주에 맞는 이름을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제 우당의 특별 작명은 그 카페도 나와 있습니다. 대단히 유명합니다. 그 특별 작명이 나오면은 추가 비용을 받지 않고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 우당의 특별 작명을 해주십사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 안 나오시는 분들 할 수 없으나 나오시는 분들은 추가 비용 받지 않고 해드린다는 이런 말씀을 꼭 드립니다. 추가 비용 받지 않고 특별 작명 나오면 횡재하는 거죠. 말하자면요. 그 점 꼭 아시기 바랍니다. 저희 우당작명원 홈페이지는요, 네이버에서 우당작명원 또 우당작명연구원으로 검색창에 쳐서 오시면 됩니다.
저희 작명원과 유사업체가 있어요. 또 그 주의하셔야 됩니다. 우당이 들어가는 그 작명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곳은 어떤 분들은 저희 카페에서 택일하고 우당 장명 홈페이지가 아닌가 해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잘 보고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네이버에서 우당작명원 카페를 운영하는 우당작명연구원, 정확한 명칭 그래서 우당작명연구원 홈페이지입니다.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우당상호가 들어가는 다른 곳 작명소는 주의하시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간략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